전유진 가수가 2월 23일인 오늘 아침에 톱 세븐 동기들과 함께 인천공항을 떠나 현해탄을 건너 일본 도쿄로 날아갔습니다. '트롯 걸 인 재팬' 결승전 생방송에서 톱 세븐 탄생의 순간을 지켜보며 함께 하기 위해 일본행 비행기에 오른 것입니다. 약 한 달 후인 3월 26일 화요일 오후 10시부터 방송되는 MBN 한일가왕전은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국가대표 톱7이 펼치는 국내 최초의 한일 음악 국가대항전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톱7은 출국 직전 공항 로비에 모여 앉아 각양각색의 포즈를 취하며 단체 인증샷을 찍는 등 기대와 설렘 그리고 화기애애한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톱7은 일본 '트롯 걸 인 재팬' 결승전에서 일본 톱7의 탄생을 축하하는 화려한 공연까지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트롯 걸 인 재팬' 결승전을 직관하며 약 한 달 후 자신들과 대결을 벌이게 될 '트롯 걸 인 재팬' 톱7 멤버들의 무대를 직접 확인하고 그들의 개성 및 실력과 무대 매너, 현지 분위기 등을 디테일까지 하나하나 체크한다고 합니다. 한편 전유진 열혈 팬들은 쏟아지는 각종 연예 뉴스 속에서 전유진 가수의 위상이 높아진 것을 시각적인 것뿐만 아니라 또 청각적으로도 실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유진 가수의 오늘이 있게 만든 대표적인 열창 기교 5가지를 과연 어떤 이름으로 불러주어야 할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변환의 기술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Unique Transformation, 즉 아주 독특한 변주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지난 4년 7개월 동안 대략 100여 곡 이상의 노래들을 불렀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약 100여 년 전부터 유행가라는 이름으로 코리안 트롯이 시작된 이후에 창작된 오래된 노래들의 리뉴얼이었습니다. 리뉴얼이란 낡은 것을 새로 꾸미는 작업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2020년 발표한 훨훨훨과 엄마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 리뉴얼에 적용했던 기교가 너무나 고혹적이었습니다. 그 노래들의 매력과 아름다움으로 트롯 마니아들은 순식간에 마음을 빼앗겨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둘째는 심미적 서정주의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aesthetic lyricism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제1회 MBN 현역가왕 경연에서 아주 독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곡의 신선함이었습니다. 선곡들이 다 좋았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주 특기가 별로 유명하지 않았던 노래들을 발굴해내서 명곡으로 재탄생시키는 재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꼬마 인형, 멍에, 아름다운 강산, 소녀와 가로등, 나미가, 달맞이꽃, 숨어우는 바람소리, 옛 시인의 노래로 이어진 8곡의 선곡이 모두 탁월했습니다. 전유진 가수 혼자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주로 밤늦은 시간에 음원 제공 사이트를 검색해서 오로지 스스로 혼자만의 힘으로 부를 곡목을 고른다고 합니다. 셋째는 마천루법, 즉 하늘 긁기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skyscraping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828m 부르즈 할리파가 두바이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고음 처리 기법은 두바이에 건축된 부르즈 할리파를 보는 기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년 3개월 전인 2022년 9월 21일 MBN 우리들의 남진 첫 회 방송에서 불렀던 모로리와 최근 현역가왕 경연에서 불렀던 아름다운 강산이나 달맞이꽃을 부를 때 전유진 마니아들은 가슴속 한가운데에서 부르즈 할리파 같은 것이 우뚝 솟아오르는 것 같은 통쾌함을 맛보게 됩니다.
넷째는 깊숙이, 더 깊숙이 파고드는 심연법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deep, deep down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첫 번째 심연법을 보여준 초호는 2020년 7월 제20회 포항해변 전국가요제에서 직전대회 우승자로서 부른 곡인데 작곡자의 심중을 헤아려 그 슬픔과 한탄 그리고 애원이 마치 자기 일인 것처럼 몰입하는 가창 연기력이 일품이었습니다. 전유진 마니아들의 입장에서 보면 당대 최고의 가수 중 하나로 불리는 장윤정 가수가 부른 원곡이 초라해져 버리는 기현상이 발생해 버렸던 것입니다. 이후 2023년 7월 MBN 불타는 장미단 제13회에서 불렀던 비가도 비통함과 간절함의 감정 표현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찢어버렸습니다. 다섯째는 점층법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stratigraphy입니다. 점층법이라고 하면 주로 문학부에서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하나의 대상이나 현상에 대해 한 단계 한 단계 높아지는 말들을 거듭해가는 표현법입니다. 이 표현법은 마치 층계를 하나하나 밟으며 올라가는 것과 같은 기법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 장면을 기억하시다시피 전유진 가수의 옛 시인의 노래 열창 당시 도입한 점층법 기교에 관해서는 노래가 끝난 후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설운도 가수가 그 테크닉 도입으로 만루 홈런을 날려버린 그 기발함에 관해 놀라움을 표시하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